드로아라고 하는 그런 마을에 들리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일주일 동안 그렇게 머물게 되어지죠. 그곳에 머물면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의 부활, 예수님이 왜 메시아 되셨는지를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말씀을 들으러 왔던 유두고라고 하는 한 청년이 그만 삼 층에서 말씀을 듣다가 졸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청년이 떨어져 죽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 청년을 안고 이렇게 외칩니다. 아직 이 청년에게 생명이 붙어 있다. 여러분, 정말 살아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미 죽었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 청년을 안고서 기도했던 거죠. 그런데 이 청년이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길이 막히고 뭔가 내 계획대로 진행이 되어지지 않을 때에 많은 사람들은 절망하고 좌절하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는 길이 막힌 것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